오늘은 꼬들빼기 담는 날. 그 봄에 담아야 되는데 봄에는 안 나와가지고 지금 담아요. 지금 담으면 이렇게 보시면 이제 밑에 이렇게 보시면 이게 한 다발에 한 다발씩 한 다발인데 상태는 굉장히 좋네요. 근데 이걸 그냥 담그면 안 돼요. 그냥 담그면 안 되고 이거를 손질을 해야 돼요. 일일이 손질 안 하면 어떻게 된다? 아무리 씻어도 의적거린다. 응? 그러니까 이렇게 손질을 해서 이제 오늘 오후에요. 그럼 내일 아침까지 이제 물에다가 담글 거예요. 그리고 이 꼬들빼기는 쓴맛을 잡기 위해서는 담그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요런 거는 참 좋은데 인삼처럼 꽈배기 틀어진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은 갈라야 돼요. 요런 사이에 요런 거 이거 보이시죠? 가까이 요런 사이에 아무리 씻어도 먹다 보면 요거를 이렇게 떼어내야 돼요. 요렇게 그래야 흙이 빠져요. 그렇지 않으면 의적거려요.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씻는다 그래도 숨어있는 그 돌멩이는 뭐 어떻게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손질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요런 거 보이시죠? 요렇게 요 사이에 사이사이 들어가서 이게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발을 갈라야 돼요. 요렇게. 그럼 요 사이에 이렇게 흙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씻어도 안 없어지는 게 흙이 숨어 있기 때문에 숨바꼭질이에요. 숨바꼭질. 그래서 안 씻어서 의적거린다고 하시는데 이건 안 씻어서 의적거리는 게 아니라 미처 가르지를 못해서 잊어버리고 그냥 지나가서. 그리고 요런 거는 이렇게 갈라줘야 되는데 안 갈라주기 때문에 여기에 사이에 흙이 숨을 수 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걸 다 이렇게 일일이 손질해서 갈라서 이렇게 숨어있는 흙을 떼내야 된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시간이 걸리는 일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집에서 하실 때 꼭 염두에 두시고 꽈배기를 틀어져 있다 그러면 일일이 손을 봐야 돼요. 그리고 이상이 있다 싶으면 떼버리세요. 떼버려야 돼요. 아까워도 떼야지. 그냥 이빨 나가면 누구 손해? 나만 손해. 그러니까 근데 드시다가 씻었는데도 의적거린다 그러면 이제 그 운에 맡겨야죠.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씻기 좋게 가리기를 잘해야 된다. 가리기. 이게 단수로는 이게 몇 단인가요? 100단. 저기 박스가 4박스 더 있습니다. 그래서 100단을 시켰어요. 100단. 이 한 단에 300g 정도 될 거예요. 350g 정도. 그러니까 1kg를 하려면 우리가 1kg씩 나가거든요. 1kg를 담으려면 이거 3단. 3단이래야 많이 1kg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3단을 해야 1kg. 근데 엄청나게 비쌉니다. 지금. 비싸서 많이는 못 담아요. 그래서 5박스 그러면 100단 가지고 해결을 해 보겠습니다. 자, 양파를 썰어서 양파, 사과, 배는 썰어서 갈 거예요. 꼬들빼기는 매번 담으니까 1년에 2번씩은 담으니까요. 봄에 한번, 가을에 한번. 근데 올해는 봄이라고 할 수 없고 여름이라고도 할 수 없어요, 지금. 이건 멸치액젓, 마늘, 생강, 매실청, 사과, 배, 그 양파 간 거요.
여기는 풀은 안 써요. 왜냐면 꼬들빼기는 약성이 있어서 금방 쉬면 안 되니까 풀은 안 넣습니다. 그리고 고춧가루 10근짜리인데 2근 남기겠습니다. 대파하고 쪽파 넣겠습니다. 통깨 넣고요. 이렇게 해서 고춧가루 불리겠습니다. 자, 쪽파는 요렇게 반토막. 여기 양념에 쪽파, 대파 다 들어갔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굵직굵직하게 썰어서 하나를 넣으려니까 너무 길어요. 그래서 반 썰어서 이제 섞습니다. 이거는 엉켜가지고 막 주물를 수 없어요. 그러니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 이렇게 엉킨 거를 털어줘야 돼요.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아우, 침 넘어갑니다. 그래서 간을 좀 봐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생기면 그 밥상위에다 탁 넣고 탁 잘라서 드시면 됩니다. 지금은 약간 이게 12시간 물에 불렸어요. 물에 담궜어요. 소금물에. 그래가지고 지금은 쓴맛은 덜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쓴맛은 우러납니다. 근데 꼬들빼기는 무슨 맛에 드시나 하면 쓴맛에 드시는 거예요. 집 나간 입맛이 확 돌아올 수 있게 요렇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서 들었다가 놓으면 됩니다. 네, 들었다 놨다 하면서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엉켜가지고 파도 너무 큰 거 이렇게 탁 자릅니다. 너무 크니까. 그래서 들었다 놨다 털고 들었다 놨다.
이렇게 꼬들빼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는 올해 이제 처음으로 담는 꼬들빼기예요. 그러니까 봄, 가을에 1년에 두 번 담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첫 번째예요. 그래서 지금 꼬들빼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해서 지금 담았습니다. 오늘 어제 손질하고 오늘 담고. 근데 지금 이게 너무 큰가요? 쌉싸름합니다. 꼬들빼기는 쓴맛에 먹기 때문에 지금 쌉싸름한데 지금 드셔도 맛있지만 익혀서 드셔도 맛있어요. 이렇게 한번 담아 보았습니다. 배송은 1kg씩 배송이 될 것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보현이었습니다.